그때는 제 기억나는데 교인이 10,000명이 될 때까지 자가용을 가진 집이 없었습니다. 자가용. 동비구 한사장이라고 하는 그분은 자가용을 갖고 있었어요. 강원도에서 큰 목재 생활하면서 명동 앞에 빌딩을 갖고 있었는데 우리 한치환 선교사 아버지신데 한치환 선교사 그 한희숙 사모도 그분 한 분 자가용 갖고 있었고 자가용을 갖고 분이 없었습니다. 정말로 가난했습니다. 지금 기억나는 것은 집사님 한 분이 어린 자매를 키우면서 영천시장에서 고등어를 파는데 그때 냉장고 없었으니까 고등어인지 소금이 고기인지 소금에도 완전히 절여갖고 상하지 말라고. 그래서 고등어 한 마리 가지고 모임 가지고 일주일 먹어요. 너무 짜니까. 그래도 그게 귀했어요. 그래도 귀했습니다. 근데 그것을 가지고 파는데 팔려야죠. 몇 마리 못 팔아요. 지금도 잊지 않는 것은 그걸 팔다가 남은 그 생선 게장을 들고 수요일날 예배 드린다고 다 갖고 와서 또 이 장의자한테 내려오면 주변에 다 생선비 내가 얼마나 그렇게 어려웠어요. 그런데 그분이 복을 받아가지고 권사님 되고 동생이 장로님 되고 자녀들은 찬양대에서 찬양하라고 그 장로님을 찾아와가지고 그 얘기 그만하세요. 우리 누님이 그 듣고 그때 어려운 얘기 자꾸 한다고 그러시는데 내가 이름도 안 말했는데 본인이 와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